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본래 인간은 창세기 선악과 사건에서의 아담과 하와의 원죄 때문에 죄인일 수밖에 없다고 하죠. 원래 이 원죄라는 개념이 기독교에 도입된 것은 이 세기경 리옹의 주교 이레니우스에 의했습니다. 그는 아담은 사탄으로부터 죄를 이 세상에 들려오는 통로이고 그 원죄로 말미암아 아담의 후손인 인류는 죄와 죽음의 포로로 태어난다고 주장했죠. 그런데 바울도 본절 전반부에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라고 이야기하니까 역시 원죄를 주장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가 본절 후반부에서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한 것에 대해서 해석이 엇갈립니다. 예를 들면 전통적 해석으로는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그의 인간적 본성이 바뀌어서 그 부패한 본성을 후손인 우리가 유전적으로 물려받았다는 해석이 있죠. 그러나 원죄를 이런 유전죄로 해석하다 보면 조상의 죄로 인해 자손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가계저주론으로 흐르기가 쉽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과 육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우상 숭배를 금하시면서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근거로 대면서 가계 저주론자들은 이것을 마치 기독교 교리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선 오 절의 말씀은 부모의 신앙이 그 자식들에게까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는 잘못된 신앙을 부모가 가지게 되면 그것이 자식에게 전수되고 손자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 당시의 대가족제에서는 삼, 사대가 서로 같이 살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우려되는 경향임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것이고, 육 절의 말씀은 가문의 가훈이나 신앙교육을 통해 내려오는 신앙의 가르침은 대대로 이어져 가면서 그 자손들도 바른 신앙으로 축복받는 삶을 오래도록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권고의 말씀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잘 보십시오. 우상을 만들어 팔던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과 같이 불신자들에게서 난 자식이 신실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신실한 왕 다음에 대를 이은 후계자 왕들 중에 배역하는 자들이 나오는 사례도 많지 않습니까?
이건 모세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라고 가계 저주론을 부정하는 가르침을 단언하고 있는 걸 보면은 더 분명해지죠. 그런데 본절을 헬라어 원어 성경으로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해서 죄를 지었다는 동사 헤마르토는 단순 과거 동사이므로 모든 사람이 지은 그 죄는 자기가 현재 짓고 있거나 미래에 지을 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자기들도 다 동참해서 죄를 지었다는 뜻이죠. 결국 본절 말씀은 인류 모두가 죄진 상태에 있다는 건 유전적인 원죄의 결과라기보다는 실존적 존재인 인간의 보편적 특성이라는 의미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를 해석하다 보면 현대신학자 폴 틸리히가 원죄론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재해석한 논리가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틸리히는 불신앙, 영적 교만, 무절제한 욕망은 모든 죄의 원인이 되는 최초 인간의 유전적인 원죄가 아니고 인간 누구나 지니고 있는 실존적 소외의 비극적 보편성을 의미하는 원사실을 상징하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Original sin이 아닌 오리지널 팩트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본절 전반부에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는 구절을 죄를 짓게 됨으로 해서 바로 육체적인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고 해석하는 건 무리가 좀 있죠. 선악과 사건의 당사자 아담을 보더라도 에덴에서 추방되면서 곧바로 죽은 게 아니라 수많은 자녀들을 낳아 기르면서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으니까 말이죠. 그럼 여기서 사망은 골로새서 오 장 육 절에서 바울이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고 한 것처럼 범죄함으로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영적 죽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렇게 죄 지은 자들은 훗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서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하는 말씀처럼 사후에 지옥의 형벌로 영원히 죽게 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게 되면 살아서도 영적 죽음의 상태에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죽어서는 지옥 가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점을 주지시키고 있다고 하겠습니다.